안녕하세요. 해링턴튜브 가족 여러분, 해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전라도에 있는 광주 광역시에 찾아왔습니다. <laughs> 자, 바로 광주에 있는 상무 해링턴 플레이스에서 모델하우스가 개방이 됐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는데, 제가 여기 약속을 잡아놓고 추석 연휴가 껴있었거든요. 근데, 근데, 근데 어머나, 그 사이에 벌써 백 퍼센트 완벽하게 분양이 끝나버렸다고 합니다. 사실 제가 모델하우스 보는 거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나도 좀 도전해 볼 수 있을까 설레는 마음을 안고 왔는데 좀 약간 저는 좀 아쉽긴 하네요. 자, 오늘 상무 해링턴 플레이스 어떤 매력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함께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해리입니다. 해리, 해리. 네, 축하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백 퍼센트 완벽하게 분양이 끝났다고 저희가 그 모델하우스, 이거 뭐라 그러더라, 이거를? 어, 모형도 앞에 와 있습니다.
모형도. 예.
이게 쫙 멋있네요. 나무도 많고.
예.
자, 이렇게 백 퍼센트 완벽 분양. 그럼 보험에 보험왕이 있다면 아파트 왕이신 거잖아요.
아유, 아닙니다. 제가 한 건 아니고요.
<laughs>
<laughs> 예. 워낙 해링턴 플레이스가 또 잘 짓고 유명하기 때문에 그만큼 관심도 많으시고 또 좋은 선택들을 많이 해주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어. 굉장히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 아무래도 분양 백 퍼센트 완판이라는 게 또 현장마다 틀리지만은 아무래도 분양하는 입장에서는 예, 가장 기분 좋은 결과니까 예, 뿌듯한 느낌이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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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참, 와, 제가 으리으리합니다. 제가 딱 광주광역시에 도착하는 순간 그걸 느꼈어요. 차가운 도시의 여자가 된 느낌. 굉장히 발전되고 깨끗한 도시다. 인프라가 잘 돼 있는 느낌이 되는데, 이쪽 들어와면서부터는 뭔가 좀 모델하우스도 많고 뭔가 좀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나 봐요.
예, 이쪽 상무지구가 이제 개발이 앞으로 좀 개-, 여러 가지로 이제 개발 계획이 많이 있는 상태고요.
네.
우선 특별한 거는 이제 도심 융합 특구라고 해서 예, 그래서 향후 뭐 일자리라든지 또 문화시설들 여러 가지 또 첨단 시설들이 이제 들어올 예정으로 있어서 더욱더 인기가 많았습니다.
도심 융합특구. 아. 예. 어.
그리고 광주 이제 일 호선 지하철 상무역 역세권에 인접해 있고요.
아, 오면서 봤어요. 예.
예, 또 가장 교통의 중심이 상무대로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 호선 상무역이 또 개통 예정이 있기 때문에 예, 환승 역세권으로 해서 더욱더 프리미엄을, 예, 그렇습니다.
네. 음. 더블 역세권이군요. 예.
그리고 예, 상무역 주변으로 대형 마트와 쇼핑몰이 또 이루어져 있고, 예, 뭐 아울렛도 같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예, 생활 프리미엄이 있습니다.
네. 오. 오.
그리고 초, 중, 고가 다 도보권에 위치하기 때문에 교육 프리미엄, 예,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.
학세권.
예, 그렇기 때문에 저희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상무역이 그만큼 가치가 있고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어, 저희 어떤 곳인지 너무 궁금합니다. 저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. 모델하우스 구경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 예, 가시죠.
네. 와!
선생님!
네.
이거 진짜예요?
<laughs> 아, 그럼요.
아니, 현관부터 포세린 타일 해준다고요?
예. 예, 맞습니다. 예, 이게 포세린 타일이 작년부터 좀 이제 전반적으로 좀 유행을 하면서, 예, 저희도 반영을 해서, 예, 그만큼 또 소비자들한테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.
네. 와. 네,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.
예.
기본 제공 품목인데요. 디자이너가 누구신지 굉장히 잘 쓰시는 것 같아요. 색깔도 되게 잘 쓰시고 이렇게 고급. 허! 신발장을 열었는데 방이 나왔어요. 어머! 아니, 무슨 팬트리에 창문도 있어요.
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와, 저 이거, 이거 분양받으면 여기 남편방 꾸며주고 싶어요.
아, 입구 쪽에다가 <laughs> 따로 별도로.
네, 딱 닫아놓고 자물쇠로 잠가봐. 아, 그만큼 굉장히 큽니다. 예, 남편이 제일 좋은 방 줘야죠. 예. 여기가 첫 번째 방이 나오네요.
예, 자녀방이.
아이들. 와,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것도 정-, 굉장히 느낌이 좋은 게, 어머, 여기는 뭐죠?
이 문도 지금 일반 문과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선택이 가능하신 겁니다.
여기는 아이들의 공부방이나 아니면 멀티룸 같은 거 있잖아요.
네, 뭐 서재로 해도 되고 피씨방으로 또 해도 되고요.
영화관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와, 대단합니다.
예.
작업 공간으로 따로 써도 될 것 같고, 아이들 공부 하나 안 하나 이렇게 앉아서 감시하기도 되게 좋은 방이네요. 굉장히 넓고, 와, 너무 넓어. 너무 넓지 않아요? 천장도 넓고요. 너무 넓죠? 이거는 저희가 물론 냉장고를, 이거는 저 이거 옵션이 아니죠. 옵션 제공.
예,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시고요. 예, 삼성 비스포크 가전으로 설치가 됐습니다.
음. 옵션을 한 비스포크로 주네요. 저희가 사는 것보다 훨씬 싸더라고요. 옵션으로 계약하면은. 그 여기 뭔가요?
한번 열어보시죠.
뭔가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<gasps> 여러분, 방이 또 있어. 여기 방 일곱 개짜리인가요? 와! 야! 제가 아까 남편 방을 입구방을 준다 했는데 취소할게요. 이 방을 주겠습니다. 야, 굉장히 이게 팬트리가 아니고 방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구조가 저는 집을 볼 때 맞바람이 통하는지를 되게 중시하는데 이 평형대가 보니까 주방 쪽에도 창문이 있어서 이걸 열면 환기가 너무 잘 될 것 같고요. 여러분, 방이 또 있습니다. 방이 또 있어요. 방이 일곱 개인가요? 일곱 번째 방으로 가보시죠. 야, 이게 다용도실 맞아요?
네, 맞습니다.
아니, 다용도실도 층고가 이렇게 높아요. 예? 보조 주방까지도 창문이 널찍해서 답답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주부들에게는 힐링이 될 수 있는 공간 같습니다. 이거 정말 깨끗한 <gasps> 실외기실조차도 넓습니다. 방이 여덟 개네요. 방이 여덟 개입니다. 자, 썸네일. 상무 해링턴 플레이스는 방이 몇 개다? 여덟 개다. <laughs>
여덟 개로 단정 지으시면 안 되십니다. 예, 아직 안 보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, 더 있습니다.
네, 여덟 개일까? 여덟 개. 아, 또 있어요? 아홉 개라고요? 아! <laughs> 잠깐만, 이거 방이 몇 개야 도대체? 여러분, 여기 호텔 아니에요? 육성급 호텔이란 얘기는 하거든요. 육성, 칠성 정도 되는 느낌이고, 와.
어머! 와, 야, 와.
네, 이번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상무역의 자랑인 디럭스 화장실입니다.
디럭스 화장실.
예.
나중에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 꼭 화장실하고 욕조를 분리해야겠다 했는데 여기 이미 되어 있네요. 붙박이장 넉넉하게 있고요. <laughs> 방이 또 있습니다, 여러분. 우리가 옷장에 들어오면은 환기가 거의 안 돼서 옷이 많이 상하거나 뭐 곰팡이가 슬거나 습해지는데 여기는 그럴 염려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자, 너무너무 완벽한 구조입니다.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예상을 뛰어넘네요. 제가 해링턴 플레이스에 이 모델하우스 오늘 꾸미신 분 다 만나보고 싶어요. 누군지 아세요?
어, 뭐 원하시면 제가 연락을, 연락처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
그런 분 한번 직업 탐방을 해야 되겠어요. 제가 봤던 모델하우스가 근데 제일 잘한 것 같아요. 우리 광주 해링턴 플레이스 입주하실 분들이 이제 많잖아요. 이미 다 분양이 완판이 됐으니까 그 완판의 기쁨을 느끼고 계신 분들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, 일단 뭐 백 퍼센트 완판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성원 보내주신 거에 감사드리고요.
음.
제 성실 시공으로 예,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다음 해링턴 플레이스는 저랑 또 구경 가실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리해리예요. 국장님, 해리해리. 네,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
해리해리.